자, should의 특별용법. 자, 여기다가 별표 오십 개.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해서 고등학교 때는 이 회 정도 나올 것이고, 어, 토익이나 토플 시험을 보면 앞으로 다섯 번 정도는 더 볼 수 있는 게 should야. 알겠죠? 따라 조동사 하면 should라고 생각하시면 돼. 어, 조동사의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근데 왜 should가 나오는가 잘 보세요. should의 무슨 용법이야? 특별용법. should는 무슨 뜻이니? 기본적으로 뭐뭐 해야 된다.
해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 보니까 should는 ought to나 must보다는 약한 뜻이다. 이거죠? 잊어버려. 알겠죠? 보지도 마. 그 밑에 삼 번에다 별표. should have 피피가 있어. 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have 피피 많이 배웠다. 정리해놔야 돼요. 뭘 정리해놓냐? 자, can에서 have 피피. 따라해. cannot have 피피. 뭐뭐?
했, 했을지도 모른다.
했었을지도 모른다. 그죠? may have 피피. 뭐뭐 이었을지도 모른다. cannot have 피피. 그 뭐뭐 일리 없다지. 이었을 리 없다. cannot have 피피는 뭐뭐 이었을 리 없다. 그죠? 음. 자, may have 피피가 무슨 뜻이야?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must have 피피. 틀림없이 했으면 틀림없다. 그랬지? 네. 자, 음, should have 피피가 나오면은 지금까지 can이나 may나 must는 추측이었는데 should는 뭐야? 유감의 뜻입니다. You should have done it. 자, done that. 당신은 그것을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그죠? 별표. 그래서 연아 언니가 소치 올림픽에서 우리가 금메달을 따야 돼, 못 따야 돼? 땄지. 솔직히 개인적으로 땄지. 어, 우리가, 우리가, 우리 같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까막눈이 봐도 <laughs> 연아가 더 잘해, 안 해? 잘, 잘했죠? 근데 누구 때문에 떨어졌어? 어, 푸틴. 그죠? 러시아 대통령 때문에 이놈의 스키, 저놈의 스키, 개놈의 스키. 어, 그 개놈의 스키 때문에 우리가 못한 거죠? 음, 맞잖아. 잘하긴 잘하더라. 그래서 연아 언니가 금메달을 땄으면 땄어야 했는데 땄다 못 땄다? 못 땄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보는 기자회견장에서는 울지 않았지만 들어가서 펑펑 울었다는 거 아니니? 음. 옆에 사람 누구예요? 이번에 그 영화의 주인공이었는데요.
뭐요? 제보자요?
제보자의 주인공.
아, 그,
황 박사님. 황우석 박사님. 국민 대사기를 쳤습니다. <laughs> 몰라요?
약물?
어, 그러니 줄기세포요.
막 이거 먹다.
줄기세포. 우리가 선생님 이제 선생님 뭐 끊었어요? 담배 끊었잖아요. 담배 피는 사람한테 기쁨을 줄 수 있었죠. 폐가 나빠지면 폐를 갈아버렸어. 음, 그래서 또 손이 잘라졌어. 그러면 손에다 줄기세포를 넣어서 손을 길게 할 수 있어. 꼽추가 일어설 수 있어요. 음, 일어설 수 있어. 자, 그리고 소아마비들이 일어설 수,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이런 줄기세포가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근데 실패가 아니라 뻥이었어. 어, 무슨 뭐, 뭐, 선생님 과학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뭐 그런 배양을 한다고 했는데 안 됐거든요. 근데 뻥쳤어요. 된다고. 처음에 이제 늑대, 복제 늑대 같은 거 알죠? 늑대를 복제해서 체세포로 복제. 체세포의 복제라는 건 쉽게 말해서 이렇다는 거지. 이제 남자들이 필요 없다는 거야. 여자가 자가로 자기에서 어떻게 피부에서 세포를 뜯어내요. 그래서 정자 없이 아기를 만들 수 있어. 니네는 이제 쓰레기야. 이제 큰일 나서 남자들 잘해야 돼. 알겠니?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져 버려 이제 필요가. 알겠니? 잘해야 돼. 없어져 버려. 자, 이렇게 해서 황우석 박사가 뻥을 쳤어. 근데 만약에 이게 성공해서 우리나라 크게 난리 났습니다.
부자 됐을걸요?
당연하지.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나서 이제 전 세계가 이렇게 이백 년 정도 돼서 이렇게 발전했거든요. 만약에 이때 황우석 박사의 프로젝트가 다 사실이었다면 대한민국은 진짜 나라에서 돈 주는 거야. 왜? 앞으로 모든 약들, 모든 줄기세포에 대한 특허권은 누가 다 가지고 있어요? 대한민국이 다 가지고 있어. 그럼 그 돈은 다 어디로 들어와요? 우리가 들어와. 그치? 그럼 우리는 석유가 안 나오지만 뭐가 나와? 줄기세포가 나와. 돈이 나오는 거야. 알겠니? 이 정도의 파워를 가질 수 있었는데, 아, 안타깝죠. 그렇지만 진실은 밝혀진 게 나았죠. 그 당시에 선생님도 좀 반대했습니다. 아, 좀 놔두지. 우리나라가 부국이 될 수 있는 건데 좀 뻥이라도 놔두지 했는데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진실은 밝혀졌던 게 좋은 것 같아. 왜냐하면 희망을 가졌던 사람한테 희망이, 이 사람이 쓸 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시, 희망을 깨버린 거잖아. 사기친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you shouldn't have done that. 당신은 그런 것을 했었어요. 했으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했다 안 했다? 했다. 라는 뜻이야. 알겠죠? should have 피피는 누구를 생각해? 연아 언니하고 황우석 박사를 생각합니다. 알겠죠? 음, 자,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라는 유감의 뜻이다. Understand? 그래서 삼 번에다 별표를 치고 넘어가 보니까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있어. 자, 몇 번이냐면 should의 특별용법에다 별표 오십 개 꽝. 선생님 오십 개 잘 안 해라게. 근데 오십 개가 나왔죠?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음. 자, 영어에서 왜 시험이냐면 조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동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다. 조동사 다음에 뭐라고? 동사의 원형이 시험인데, 음? 조동사 영어는 어떤 게 원칙이냐면 간단하게 만드는 게 좋아해. 간단한 걸. 이제 선생님 뭐 중요한 게 있어. 선생님이 승준이한테 야, 선생님이 명령했어요. 너 다음 주까지는 빨리 나와라. 십 분 빨리 나와야 된다.
아니야. 그냥 해본 소리야. <laughs> 선생님이 명령했어요. 너 다음 주까지 어떻게 단어 만 단어 외워야 된다. 선생님이 제안했어요. 어. 변호사가 돼야 된다. 알겠지? 게이머를 포기해야 된다. <laughs> 자, 선생님이 자 이렇게 주장이나 명령이나 요구나 제안을 했어. 선생님이 주장했습니다. 당연히 뭐뭐 해야 된다가 나와 안 나와? 나와. 알겠지? 근데 당연히 나오니까 두 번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하나는 생략해 준단 말이야. 잘 봐. insist가 무슨 뜻이야? 주장하다야. 무슨 뜻이라고? 주장하다. 그러면 he insist. 그가 주장했다. 뭘? 자, 이걸 없다고 생각하고 she go at once. 즉시 가야 됩니다. 그랬어요. 뭐라고요? 즉시 가야 된다. 자, 여기 should가 없어졌어. 만약에 이 문장을 she should go 봐봐요. 그가 주장했습니다. 그 여자가 즉시 가야 된다고요. 근데 주장하는 거하고 해야 된다는 거 뜻이 두 개가 똑같지? 그러니까 두 개 이걸 어떻게 한다고? 생략할 수 있다고. 그러면 조동사가 생략돼 있지? 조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돼. 근데 이게 없으니까 she니까 삼 인칭 단수죠? 여기다 뭘 써요? goes를 써요. 그럼 이게 없으니까 맞지? 근데 맞았다 틀렸다? 틀렸다. 왜? should가 생략된 걸 모르고 있었다 이거지. 수능 시험이 처음에 나왔던 천구백구십사 년, 천구백구십오, 천구백구십칠 년, 천구백구십팔 년 연차 삼 회에 걸쳐서 나왔던 시험이야. 따라해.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 너무 쉬웠는데 이거에 다 걸렸다는 거지. 이해되셨습니까? 또 보세요. insist 무슨 뜻이라고? 주장했다. 미팅이 즉시 hold 열려야 된다고. 개최돼야 된다고요. 맞았어요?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렸어요. 그죠? 자, 미팅은 바로 개최되니까 뭐라고? be held. 수동태가 돼야 되지. 뭐라고요? 수동태. 여기 뭐가 생략됐다? should가 생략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겠지. The meeting 여기 동사를 is held 썼어요. 미팅이 개최된다. 즉시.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왜? should가 생략됐으니까. should니까 뭐가 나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지. 여기다 is가 쓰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이 문장은 좀 어렵다 이렇게 쓰니까. 그제? 이게 이제 이게 수능으로 나아갔을 때 조금씩 문장이 어려운 문장이고 이건 생각하지만 삼 번은 자, 얘기하자. 따라 insist 주장했다. 알겠어요? 뭘? 자, 즉시 가야 된다고. 이건 쉽죠? 자, 여기다 goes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 왜? should가 생략돼 있으니까. 그럼 여러분은 자, 이따가 제안했다 동그라미. 자, 근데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은 아는데 제안이라는 영어를 모르면 안 되겠죠. 제안이 뭐냐? suggest. 주장은 insist 동그라미. 명령은 command.
조언은 advice. 여기까지만. 알겠죠? 따라해 주장, 명령, 요구, 제안. 이해되셨어요? 음, 지금 should의 특별용법을 배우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니까 ought to가 있어요. 자, ought to에다 동그라미, ought to는 should하고 같은 뜻이다. 선생님 힌트 줬어요. ought to는 뭐라고? should하고 같은 뜻이다. 그러면 이 번 봐봐. ought to 다음에 have 피피가 있으면 should have 피피하고 같은 뜻이겠지? 자, should have 피피는 무슨 뜻이었어? 연아 언니가?
했어요.
그, 그렇지. 금메달을 땄어야 했는데. 아, 그랬다 연아 언니 써놔. 음, should have 피피와 같은 뜻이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해됐습니까? 음. 자, will하고 shall은 볼 필요도 없고요. 쭉 넘어가세요. 백칠십오 페이지. 하나만 더 보면 끝납니다. 조동사에서는 시험에 나오는 것만 선생님이 해줍니다. 알겠어요? 음, 중학교 때 나오는 시험만. 자, would하고 used to가 있는데 두 개 다 습관을 나타내요. 습관을 나타내는데 이런 것을 이제 그냥 듣고 잊어먹어. 어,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내가 옛날에 종종 낚시 가곤 했어. 과거에 가곤 했어를 나타낼 때는 would를 쓰는 거야. 근데 과거에 꾸준히 간 게 아니라 어쩌다 한번 종종 가곤 했어. 이럴 때는 would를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음, 과거엔 술 정말 많이 마셨다. 지금은 마셔 안 마셔? 안 마셔. 이럴 때는 used to를 쓰는 거야. 과거의 습관을 나타낼 때, 자, 옛날에는 했지만 지금 안 할 때는 뭘 쓴다고요? used to. 자, would는 뭐라고? 과거에 좀 가끔씩 가곤 했다. 자, 이건 잊어버려도 돼. 알겠지? 그럼 자, 중요한 건 뭐냐면 used to입니다. 뭐라고요? used to. 거기다 동그라미. 자, used to는 무슨 뜻이냐? 뭐뭐 하곤 했다 라는 조동사예요. 무슨 동사? 조동사. 그런데 used to하고 비슷한 게 있어. 구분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 주목. 음, used to에서 뭘 주목하시냐면 이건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used to는 뭐라고? 조동사야. 무슨 동사? 조동사. 조동사. 그럼 여기가 주어가 나오겠지. 그러면 조동사니까 뒤에 뭐가 나오겠어? 동사의 원형이 나오겠다. 맞니?
네.
자, 그런데 우리가 be used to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Be used. 그럼 여기도 주어다. 근데 요 녀석하고 요 녀석하고 같은 녀석이 아니야.
알겠죠? 이건 여기에 비동사니까 뒤에가 보어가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야. 다음에 be used.
Used.
알겠지? 뒤에 이 to는 틀리는 거야. 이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데 이건 be used까지 연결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 to 부정사가 나올 수 있어. to 부정사라는 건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 알겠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어떤 녀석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녀석은 자, be 주어 나오고 be used가 나왔어요. 자, 똑같이 to가 나왔어. 그럼 여기서 끊어주는 거야. 알겠어요? 전치사 to가 될 수 있어. 뭐가 돼? 전치사 to. 전치사 to라는 건 뒤에 뭐 나온다? 명사야. 됐지? 음. 자, 여기 주목, 주목. 그러면 이제 뜻이 달라. 이러면 여기는 음, 어, 이렇게 be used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뜻이 뭔 뜻이냐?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다가 되고요. 뒤에가 명사나 명사 아니면 동명사가 나왔다. 그러면 무슨 뜻이다? 뭐뭇에 익숙하다야. 이해되셨습니까? 음, 이거 예문 잘 해놓으세요. 들으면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should의 특별용법을 배웠어요. 자, can이나 may나 must는 not이 붙으면 무슨 뜻? 과거의 추측. 알겠죠? 현재의 동사가 붙으면 현재의 추측, have 피피가 붙으면 과거 사실의 추측이었는데 should have 피피나 ought have 피피는 무슨 뜻이다? 유감의 뜻이었다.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란 뜻이고, 자, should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다음에 should가 나왔다. 그러면 should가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게 가장 많이 시험에 나오는 것이었어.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를 놀리는 녀석들이 used to라는 애는 조동사인데 be used to가 있고 be used to가 있는데 하나는 동사가 나오고 하나는 명사가 나왔을 때 해석이 어떻게 되냐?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다, 뭐뭇에 익숙하다. 두 가지를 암기해 놓으셔야 됩니다. Understand? 그러면 조동사를 정리를 한 것이다. 되셨죠? 음.